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토지이용계획 조감도가 되겠습니다. 자, 화살표가 조그만하게 보이지만은 이쪽이 이제 동쪽에 있다고 해서 동문이고요. 이쪽이 서문 쪽이고, 남쪽에 있는 여기가 바로 그 중릉리 목신리 쪽이 되겠죠. 이쪽이 남문 쪽이 되겠습니다. 남문이라고 적혀져 있네요. 그리고 보개 원삼로라고 하는 십칠 번 도로하고 빠지는 이쪽이 북문 쪽이 해당이 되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쪽에서 정문 쪽인데, 이 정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남용인 아이씨에서 빠져서 삼백십팔 번 도로하고 연결이 돼서 이쪽에 정문 쪽으로 빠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현재 예정된 문은 동서남북으로 해서, 어, 문이 있고요. 어, 세종포천 고속도로에서 삼백십팔 번 도로로 해서 나오는 여기에 정문이 있습니다. 특히 이번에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에서 여기 기존에 있던 평택 부발선 이 철도, 이게 이제 없어지고, 어, 현재 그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에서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은 여기가 바로, 어, 평택 부발선 철도가 이 길로 지금 예정이 돼 있다는 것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여기가 바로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이-, 별도로 있습니다. 이십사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, 여기에는 지금 네 개의 팩공장, 그 중에서도 일 기 팩공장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서부터 본격적인 착공이 들어가고, 이 위에 오십여 개의 소부장 협력화 단지가 현재 지금 토목공사 중에 있고, 여기 일 기 팩공장은 착공이 들어갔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면서, 어, 여러분들에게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